반갑습니다. 빵식입니다. 자, 여러분, 현재 탄핵당, 그러니까 국민의힘당의 국회의원들부터 핵심 당원들을 비롯한 일반 당원들까지 윤석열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정국 때 조작 날조 사실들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들이 지지하는 이유는 전에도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탄핵당에는요, 절반이 좌파 간첩들, 그리고 절반은 탄핵 주범들이 즐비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핵심 당원들, 일반 당원들은 왜 지지를 하는 걸까요? 뻔한 거죠. 나중에 공천이라도 받아서 배지 한번 달 생각으로 줄을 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도 안 되게 생겼다라는 겁니다. 정신 차리기 바래요. 그것이 목적이라면 빨리빨리 말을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원래 이 국민의힘당은 기회주의자 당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사람이라는 건 어느 정도 기회주의자 이런 걸 좀 하고 싶어하고 본능적일 수도 있는데 원래 이 국민의힘당이 기회주의자 당이에요. 그래서 지지율이 높은 사람을 원래 지지했어. 그쪽에 줄을 서는 게 마련인데 이번에는 아주 비정상적이죠. 어떻게든 반은 간첩이고 반은 탄핵 주범이다 보니까 주범 중에 주범, 윤석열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되면 자기들의 안위를 보장할 수가 없는 거야. 감옥에 갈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공범끼리 그냥 죽으나 사나 같이 가자. 그래서 지지율이 뭐 홍준표가 더 나오던 말던 윤석열을 비정상적으로 밀어 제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물론 이놈의 당은 비정상적인 당이다 보니까 앞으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어떻게 행태를 보일지 모르겠지만 일단 홍준표가 윤석열을 2030에서 몇 배의 지지를 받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50대부터 60대, 70대 이 전통적인 우리 보수 지지층들이 윤석열을 지지를 하고 있었다. 너무너무나 비정상적이다. 그런데 이제는 4050에서도 홍준표가 앞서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나름 보람을 느낍니다. 뭐 물론 제 방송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가 추구하는 대로 변화가 생기니까 기분이 좋아요. 이게 또 제 기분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돼야지만 그래도 보수가 희망이 있는 겁니다. 또 제가 뭐 홍빠라서 그러는 건 절대 아니지만 윤석열이 보수의 대선 후보가 되면 정권 교체니 문재인 정권을 벌하느니 이딴 건 꿈도 못 꾸기 때문에 차선책으로 홍준표를 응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점을 좀 이해해 주시고요. 저는 오로지 윤석열이 되면요 100% 문재인의 집권 연장의 도구일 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자를 내쳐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고, 또 아무런 근거 없이 제가 비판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드러난 객관적인 사실과 탄핵 정국 때 조작 날조한 팩트를 갖고 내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만약 홍준표도 마찬가지로 탄핵의 진실을 밝히지 못한다면, 또 비실비실 된다면 후보가 돼서도 우리가 달리 볼 수밖에 없다라는 점. 뭐가 되든지 간에 정상적인 국민의힘당이라면 당연히 자기 당 후보 중에 확장성이 있고 무엇보다도 본선에서 이길 확률이 많은 사람을 지지해주는 것이 맞는 건데, 이놈의 당이 어떻게 앞으로 나올지는 좀 두고 봐야 되겠지만 우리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어쩔 수 없이 홍준표를 응원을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재명의 화천대유라든지 또 윤석열의 민낯이 드러났기 때문에 그 다음 차례인 홍준표가 지지율이 쭉쭉 올라가는 건 반대급부 현상인 건 맞아요. 그럼 우리가 그걸 또 이용을 해야겠죠. 좌파를, 윤석열을 내보낼 이유는 없는 겁니다. 우선 22일, 23일 양일간에 전국의 남녀 유권자를 대상으로 구조화된 설문지를 이용한 무선 ARS로 진행한 여론조사에 이 홍준표가 38.6%를 기록한 반면에 윤석열은 지난주보다 2.7%나 하락한 34.8%로 주저앉았고요. 앞으로 계속 추락될 겁니다. 이 여론조사에 대해서 우리가 신뢰는 없지만 이 추이는 항상 보셔야 된다. 이게 올라가는 추이냐 내려가는 추이냐. 자, 그리고 이 두 사람의 격차는 지난주에 1.1%에서 3.8%로 벌어졌고요. 유승민과 원희룡도 소폭 상승을 했으니 이는 윤석열만 추락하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민낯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 정치 커리어가 없다는 거야. 아는 게 없다는 거야. 정상적인 국민이 토론을 봤을 때는 저자 뭐야? 그동안은 조중동이 막 뛰어났었지. 그러니까 그냥 50% 막 60% 올라가는 거지만 이게 세상에 딱 윤석열의 민낯이 딱 보이니까 어? 저 뭐냐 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당연한 현상이라고 봅니다. 자, 이건 뭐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라고 보고요. 그동안 뭐 아무것도 아닌 탄핵 주범 윤석열을 마치 그냥 보수의 대안인 양 조중동이 그냥 똑같은 탄핵의 공범이다 보니까 무턱대고 띄우긴 했는데 이제는 전 국민이 보는 대선 후보 토론회에 이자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줬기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결과라고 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요. 지난주까지는 2030에서만 홍준표가 월등히 앞서 있었고 50대에서 70대까지는 윤석열을 지지했었는데 지금 보시면 40대, 50대까지 윤석열의 이제 등을 돌리고 있다는 겁니다. 아주 정상적인, 아주 고무적인, 아주 희망적인 소식입니다. 정말 잘 판단하신 거고요. 비록 홍준표가 그리 잘한 건 없고 저도 비판을 많이 했지만 윤석열보다는 100번, 1000번 낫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홍준표가 후보가 되더라도 따끔한 질책들을 해주셔서 나쁜 쪽으로 어긋나지 않도록 우리가 우리 자식들 매질하듯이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것도 명심하셔야 되는 거고요.
저는 이쯤 되면 윤석열은 이제 보수 진영에서 그만 민폐 끼치고 썩 물러가라, 썩 물러거라. 시간 끌수록 그 죄값만 더 커질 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이 조언을 좀 듣고 빨리빨리 사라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홍준표는 이재명을 상대로 50%가 넘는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고요. 26일 데일리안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여론조사 공정, 여기 공정 비교적 공정하죠. <laughs> 예, 편파적이지 않은 여론조사 기관으로 알고 있는데 이곳에서 홍준표가 50.9%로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고요. 이재명이 35.3%로 격차가 무려 15.6%나 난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안 되는 거는요, 홍준표뿐만이 아니라 얼마 전에는요, 원희룡한테도 지는 놈의 이재명에게도 또 깨지는 조사도 나오지 않습니까? 밤낮 깨져요. 근데 홍준표는 이기고 있잖아. 그러면 될 만한 사람을 지지를 해야죠. 탄핵당은 이제 그만 윤석열을 지지해야 되는 것이요. 탄핵 주범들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당신들 핵심 당원, 그 다음에 뭐 일반 당원들, 그렇지 않은 사람들 많잖아. 당신들의 목적은 뭐야? 희망사항이 뭐냐고. 추후에 공천이라도 받아서 배지 한번 달려고 줄 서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럼 후딱 홍준표로 갈아타야 되는 게 정상 아니냐고요. 대세가 지금 이렇게 흘러가는데 하다못해 조갑제닷컴에 조갑제도 지금 말을 갈아타고 있는데요. 어차피 대도 않은 윤석열에 줄 타가지고 당의 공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국민들의 여론이 이렇게 나오는데 당신들이 그 탄핵당에서 공천 받는다고 누가 당신들 지지해서 배지 달아줍니까? 현명하게 생각을 해보라고. 내 말이 맞는 것 같아. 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국민들의 여론을 겸허히 받아들여서 윤석열을 당장 내치시고 될 만한 사람을 지지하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지금부터라도 잘 보여야 공천을 받던가 배지를 달던가 할 거 아니야. 우리 국민들 눈에 벗어나지 않게끔 현명한 판단을 해야 저자는 나중에 공천 줘도 우리가 지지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 그러면 막 무조건 까는 거지. 안 돼. 공천 받아도 바로 탈락이야. 표 안 줘. 자, 배지는 고사하고 당신들은 만약에 윤석열을 계속 지지한다면 추후에 역사가 엄하게 심판할 걸 내가 확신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조갑제닷컴에 조갑제 씨 아시죠? 이 사람 막 이 사람 빠따 저 사람 빠따 될 만한 사람 빠는데 지금 윤석열에서 홍준표로 갈아타려고 시동을 걸었고 이젠 또 걸었어요. 아까 봤을 때는 썸네일이 윤석열에 좀 미련이 있는 듯 이렇게 뭐 해명과 수비만 하다가 만만하게 보이기 시작, 경쟁력에서도 홍준표가 역전 뭐 이런 식의 제목을 달았는데 이제는 뭐 한두 시간 지나니까 또 이제 완전히 홍준표한테 이제 들러붙은 그런 썸네일을 달았더라고요. 전 절대 이 방송 안 보죠. 썸네일만 봅니다. 보나마나 내용은 뻔할 텐데 보나마나 도움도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이런 보수의 뭐 지식인들 원로라고 하는 사람들 정말 넋빠진 짓 하지 말고 우물을 파도 한 우물만 파시길 바랍니다. 이 사람 찬양했다, 저 사람 찬양했다, 창피하지도 않습니까? 그리고 이 조갑제닷컴의 이 조갑제 씨가 윤석열의 미련을 좀 두고 이 썸네일에다가 아까 해명과 수비만 하다가 만만하게 보이기 시작, 경쟁력에서도 홍준표가 역전 뭐 이렇게 제목을 걸었는데 이게 아니지. 윤석열이 뭘 해명을 해.
말도 안 되는 거짓 위증과 계속 위증이야. 거짓말, 변명만 하다가 국민들에게 이제 정체성이 딱 들켜가지고 그동안 조중동에서 올려놓은 이 지지율이 이만큼 올려놓은 거를 지금 정상적으로 쭉쭉쭉 떨어질 뿐, 이분 삐뚤어져도 말은 똑바로 했더라고요. 저런 보수는 거예요. 나이 드셔가지고. 자, 여러분 정말 상식만 아니 그냥 비정상만 아니더라도 윤석열을 어디 봐서 보수라고 보이며 저렇게 비리투성이에 정치적으로 아는 것은 하나도 없고 말빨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술 막 내가 보면요 토론 나오면 어저께 술 엄청 먹고 나왔구나. 하긴 뭐 저 사람은 매일같이 술을 뭐 먹는다니까 어마어마하게 먹는데요. 저런 자가 이게 술 먹고 잘못해갖고 버튼 하나, 아 우리가 버튼 누르는 건 아니죠. 잘못 판단해갖고, 아니 이제 또 도사님한테 또 물어보니까 뭐 그거 물어보나마나 뭐 그 도사는 무슨 부채도사, 귀신에게 그냥 찹쌀떡이나 주는 그런 도사. 아유 됐습니다. 자, 아무튼 적보다 더 많은 흠집이, 이재명보다 더 많은 흠집이 나 있는 인간을 야구로 따지면 10점을 공격해서 내면 뭡니까? 100점 내서 지는데 이런 인간을 전투에 보내서 뭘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그리고 우리는 우파잖아요. 보수잖아요. 그런데 저 인간은 보수를 완전히 괴멸시킨 장본인인데다가 팩트잖아. 객관적인 사실이잖아. 지금도 문재인의 지령을 받고 보수의 완전 괴멸을 위해 가지고 쇼를 하고 앉아있는데 왜 저런 자를 지지하는지 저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지금 돌아오시고 계시는 분들 많으니까 막차 놓치시지 마시고 빨리 돌아오십시오, 여러분들. 특히 이제 60대, 70대 어르신들 정신 좀 바로 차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를 위해서 거짓말을 치겠어요? 제 말이 맞는 얘기라고, 팩트라고요, 진실이라고, 여러분. 거기에 죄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이 윤석열은 수사팀장으로, 특검 수사팀장으로 있을 때 온갖 조작 날조와 불법으로 누명을 씌워가지고 불법적으로 감금을 시킨 자가 지금까지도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해대는데 여러분들은 열도 안 받습니까? 윤석열 저자가 도대체 여러분들은 뭘로 보기에 저런 새치업바닥을 술이 덜 깼는지 깼는지 밤낮 술 먹으면서 저렇게 함부로 놀리냐 이 말입니다. 그리고 저자가 조국을 수사한 게 정말로 문재인 정권의 칼을 들이댄 것으로 아직까지 생각하십니까? 그건 진작에 아닌 걸로 드러났고, 더 나아가서 검찰총장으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짓, 그러니까 문재인에게 허락을 받고 수사해도 되겠습니까? 문재인 수령님? 그래, 수사해라. 이래서 수사한 거를 갖다 오해해가지고 문재인의 시퍼런 권력에 무슨, 지금도 지금 새치업바닥 놀리고 있어. 지가 시퍼런 권력에 무슨 칼을 디밀었대. 네가 임마 검찰총장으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짓거리를 해놓고 허락받고 수사한 거지. 그게 시퍼런 아유.
문재인의 임기 동안 온갖 비리들을 방어해주고 막아주는 역할 말고 도대체 뭘 했느냐 이 말입니다. 저자가. 다음 주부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서원의 따님인 정유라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탄핵 정국 때 있었던 검찰의 조작 날조 등을 폭로한다고 합니다. 많은 시청을 좀 부탁드리고요. 거기에 박근혜 대통령은 필연적으로 나오실 수밖에 없는 구도가 돼버렸고 아마 윤석열이 그래도 사람이라면 잠을 못 이룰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문재인 닮았으면 코 드르렁거리면서 잘 자겠죠. 사람이 아니라서. 자, 어떻게 잠이 옵니까? 인간이라면. 자신을 지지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등을 돌리고 있죠. 행여나 후보가 된다고 해도 저자의 비리들이 막 터져나올 텐데 감옥 가는 건 100%, 1000%. 그렇게 되면 문재인이 윤석열을 살려줄까요? 아이고, 절대. 저는 개인적으로 몇 달 후면 아마 난장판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재명과 문재인, 문재인과 윤석열. 이 문재인은 문재인대로, 윤석열은 윤석열대로, 이재명은 이재명대로 목숨을 그냥 한번 구제해보겠다고 진짜로 실제 오징어 게임이 벌어질 수도 있는, 서로 간의 본색을 드러내면서 난리 부르스가 될 것을 예상해보고 희망해보고 확신합니다. 개인적으로. 자, 오랜 시간이 걸렸고 이제는 슬슬 저들의 목줄을 쪼아야 할 시기가 온 겁니다. 정상적인 보수주의를 굳건히 지키시고 계시는 여러분들, 구독자, 시청자분들 조금만 힘내시고 누가 누가 간첩질을 많이 했고 보수의 탈을 쓰고 누가 누가 보수를 얼마나 힘들게 교란을 시켰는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찐보수 빼고 나머지들은 저들과 함께, 이 종북 좌파들과 함께 세면 공구리를 싹 단두리를 쳐야 되는 이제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언 놈이 아직까지 배신 때리고 언 놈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지를 메모해 놓으세요. 저는 메모 다 해놨어요. 다시는 이런 나라 망쳐먹는 짓거리를 할 수 없게끔 엄발에 쳐야 된다고 봅니다. 여구 야구 그냥 싹 다 발본색원해서 그냥 다 묻어야 돼 같이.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